네, 지금 여기는 도하 형 숙소고요.
저희가 몰래 카메라를 숨겨야 돼요.
왜 켤게요? 맞아요. 생일이어서 켰습니다.
여기 어때? 잠시만. 여기 괜찮지?
아, 바로 바로 뜯길 것 같은데.
어때?
찍혀?
찍혀?
아니, 봐봐 일단.
아, 어.
아, 뭐야?
찍혀.
찍혀?
아, 보여?
보이지 당연히. 야, 들어오자마자 보이.
오케이, 지태 형도 왔네요. 어? 지태 형 카메라 찾아봐.
카메라?
어. 최적의 장소, 최적의 장소. 다 보이겠지?
오, 보이겠죠?
이거다.
그래, 들고 갔다니까.
그래, 봤어.
뭐야? 왜 소리 들리지 않았어?
소리 들린다고?
방금 땅이 소리 들렸는데.
에이씨, 거짓말 아니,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짜로.
어떻게 잠기지? 이게 내가 잠그고 닫았나?
그런가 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아, 이거 좀 긴 소리 들렸어. 아, 진짜. 그래.
미션이 있어요.
미션 있어. 우리 일단 성윤이 형 개인 미션 있으니까 성윤이 형부터 한번 보여주자.
내 개인 미션이라고?
개인 미션 있어.
그러면 오케이, 틀게요.
사랑하는 아들 생일 축하해. 사랑하는 아들 생일 축하해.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해 서울로 간 지 벌써 5년이 되었네. 5년 동안 생일도 한번 못 챙겨줘서 아쉽고 미안하구나. 너의 꿈을 향해 힘든 한 번 없이 열심히 한 걸 생각하면 엄마 아빠는 항상 고맙고 미안한 마음뿐이야. 엔싸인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데뷔네. 멋진 우리 엔싸인 데뷔를 응원할게. 사랑한다 아들 누나.
괜찮아.
나 오늘 안 울 줄 알았는데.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유, 우리 엔싸인 진짜 고생했다.
드디어 데뷔하니까 행복하게 하자, 행복.
내 행복 시작이다 우리.
이게 리얼리티지.
야, 그리고 너 찾았냐? 뭐? 난 이제 찾았거든?
뭘 찾아?
이 한준아, 나 거의 세 번 물어봤거든? 너 혹시 너 진짜 눌렀어? 너
안 눌렀어? 일단 성윤이 형 개인 미션 있으니까 성윤이 형부터 한번 보여줘.
내 개인 미션이라고?
개인 미션 있어. 있다고?
봐봐.
어, 뭐야? 어, 있어.
있어. 봐봐.
아, 있어.
아, 진짜.
조용히.
야, 끊긴 거 아니잖아.
진짜.
자, 진짜 우당탕탕이다 우리.
다행이다.
우리 진짜 우당탕탕이다. 야, 너 예능 천재다.
어떻게 하면 최고야.
야, 이걸 이렇게 소화해주는 멤버들 만나기도 어려워.
일단 엎드리자.
한준 생일이죠. 몰래 카메라.
인터뷰와 이미지컷 촬영으로 알고 있고요.
아, 그래서 한준이만 다를 게 많다.
그러니까 한준이가 항상 저희 놀리거든요.
어쩐지.
자, 이번에 복수 한번 해야 한번.
호되게 한번 혼내죠. 호되게.
깜짝 카메라.
아니 근데 이거는 카메라 얼마예요?
렌즈만 800원.
네? 렌즈만 800이요?
나 이거 처음 본 것 같아가지고.
800?
카메라가 지금 비싸다는 걸 알고 간 상태예요.
맞아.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떨어져 있는 상황.
일단 연기 잘하는 사람. 희원.
오케이 오케이.
제가 카메라 떨어뜨리면 되나요? 그리고 희원이가
싸워.
조금만 싸우면
내가 뭘 할게 그러면.
추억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사우고 내가 들어올게.
착해 착해.
항상 들어오듯이 내가 안 들어올게.
아니 제작진분들 괜찮다 하고 희원이가 시비를 거는 거지. 그다음 그럼 준혁이 형, 아 미안하다 했잖아 뭐 이래서.
사과 드리잖아.
지타 형이 나가서 얘기해. 나가서 얘기해.
나가서 해. 나가서.
자, 위치를 한번 서보자. 아파요.
왜 친 건데? 갑자기?
난 치고 싶어서 쳤겠냐? 하지 마. 싸우지 마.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
감정이입들이 지금 돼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위치로 들리게 살짝 열어놓자.
어우 진짜.
좀 쉬고 계시고, 누워 계시고 하니까 저희가 못 만났잖아요.
뭐야? 뭐? 괜찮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부러졌어.
한준이 인터뷰 끝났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 진짜. 왜 친 거야? 왜 친 거예요 저거? 어쩌다가 저렇게 된 거예요?
챌린지 찍어가지고 춤추고 있었거든.
아니 뭐가 친 거예요?
제가 분해가지고 앞으로 나왔는데
근데 저희가 촬영하다가 이렇게 되는 게 너무
바로 짜버리고.
아, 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안 켜져 지금.
죄송합니다.
근데 왜 사과를 안 하지?
아니 일단 쳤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사과 드렸잖아.
언제?
그걸 나도 열심히 하려고 하다 한 걸 앞으로 나와서 하라 하셨잖아.
아니 나오는 거 나가는 건데. 아니
끝나고 얘기해. 그래 끝나고 얘기해.
끝나고 해. 나가서 해.
아니 뭐 촬영 한두 번 해? 어떻게 카메라를 치냐.
하지마 하지마.
아니 야, 안 그래도 delay 됐는데 지금 뭐 하자는 겨? 어떡할 건데 이거 지금. 아니 어떡할 건데. 아니, 사고를 쳤으면 사과라도 해야지 지금.
희원아.
언제까지 참아야 돼 우리가?
그만. 나가서 이따가 둘이 이야기해.
아, 뭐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아니 뭐 촬영 한두 번 하나 진짜.
야, 일부러 했냐?
형이 쳤잖아.
네가 하던가.
야, 형이 쳤잖아 그래서.
이따가 해. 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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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니 지가 쳐놓고 지금 뭘 하잖아 나한테.
아 그만해 그만해.
지랄했냐 니? 야, 뭘 그래.
뭘 하잖아 나한테. 뭐 내가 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럼. 저 어이가 없네 진짜.
하지마 하지마.
렌즈 성윤 인터뷰 끝났습니다. 렌즈 성윤 인터뷰 끝났습니다. 저희 다음 누구 갈까요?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우리가 엔싸인인데 팀인데 우리가 싸우겠냐? 엔싸인인데 팀인데 우리가 싸우겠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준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털 섰어요. 털 섰어요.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나 진짜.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몰랐어?
진짜 몰랐어. 와, 형 여기 진짜 잘한다. 야, 둘 진짜 잘한다.
오, 뭐야?
구찌요?
아, 진짜 구찌인데?
진짠데?
진짠데요?
오, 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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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와, 진짜요.
인서트 따야 돼요? 진짜요?
뭐야?
와, 진짜야?
진짜야.
이건 야, 오.
호랑이 접시.
안 깨지는 접시로 준비해봤어. 접시 10개 깨지는 소리 안 나게.
준혁이 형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어.
연기.
사실은 생일 선물이 하나가 더 있어요. 에서 선상 파티.
이야! 페리에서 선상 파티요? 탄다. 와, 진짜 탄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 진짜 타요?
멤버들 구명조끼는 가방 매듯이 입어주면 된대요. 저희 안전한 촬영을 위해.
아, 타도 돼요? 앞에 가자. 맞아, 나 앞에 갈래.
저 역대급 생일, 역대급 생일.
봐봐, 봐봐, 여기 봐봐. 우와, 잠깐만.
와, 진짜.
야, 대박.
너무 푹신푹신해.
아, 내가 운전해도 돼?
한준아 고맙다, 야. 이야, 감사해요, 진짜. 진짜 감사해요.
어떤 고난과 역경이 우리 기다리고 있을까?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이러다가 또 미션 같은 거 주시는 거 아니죠? 에이, 아니죠? 아니죠, 미션 같은 거 주시는 거 아니죠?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10K 채우자!
와이파이, 와이파이.
야, 유산균이 아주 10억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유산균이. 모든 습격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저희는 떠납니다. 행복하세요.
저 힐링하고 올게요.
안녕.
Yeah.
코스모! Hi! 보고 있어?
네.
우리가 진짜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항상 건강해야 돼, 코스모! 사랑해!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
들키면 어쩐데 매일 밤마다 헤어지기 싫은 내 맘을 알까. 이게 말이 돼.